몽고메리의 소설 빨간 머리 앤 제32장 합격자 명단 발표. 어느덧 6월 말이 되었어요. 학기도 끝나고 에이벌리 학교 스테이시 선생님과의 지도도 끝이 났네요. 앤과 다이애나는 그날 저녁 풀이 죽은 채 집으로 향했어요. 붉어진 눈과 젖은 손수건을 보니 스테이시 선생님의 작별 인사가 3년 전 팔립스 선생님의 말씀만큼이나 앤의 마음을 울렸나 봐요. 다이애나는 가문비나무 언덕 아래에서 학교 건물을 돌아보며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정말 모든 게 끝난 것 같지 않니? 다이애나는 울적하게 말했어요. 앤은 손수건을 뒤적이며 마른 곳을 찾아 닦았어요. 너는 나만큼 슬퍼할 필요도 없잖아. 너는 겨울에 다시 오겠지만 나는 아마도 운이 좋다면 말이지만 이 사랑스러운 옛 학교를 영원히 떠나게 될 거야. 전혀 예전 같지 않을 거야. 스테이시 선생님도 없고 너도 없고 제인도 루비도 없을 테니까. 난 혼자 앉아야 할 텐데 너 말고 다른 짝이랑 앉는 건 상상도 할 수 없어. 우리 정말 즐거운 시간 많이 보냈지. 앤? 이제 그게 다 끝이라고 생각하니 너무 슬퍼. 다이애나의 코끝을 타고 두 방울의 눈물이 굴러 떨어졌어요. 앤은 애원하듯 말했어요. 내가 울음을 멈춰야 나도 그칠 수 있어. 내가 겨우 손수건을 치우면 내가 다시 눈물을 글썽거리는 바람에 나도 다시 울게 되잖아. 린드 아주머니 말씀처럼 명랑할 수 없다면 될 수 있는 한 명랑하게 있어야지. 어쨌든 내년에도 돌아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이번엔 왠지 모르게 떨어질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이런 기분이 너무 자주 찾아오는 것 같아. 스테이시 선생님이 내신 시험은 아주 잘 봤잖아. 응, 하지만 그 시험들은 날 전혀 긴장시키지 않았어. 진짜 시험을 생각하면 가슴 주위로 차갑고 끔찍한 기운이 날아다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넌 상상도 못할 거야. 게다가 내 번호는 13번이고 조시 파인은 그게 아주 불길하다고 했어. 난 미신 같은 건 안 믿고 그게 아무 영향도 없다는 걸 알지만 그래도 13번이 아니라면 더 좋을 것 같아. 나도 너랑 같이 시험 보러 가면 좋을 텐데. 다이애나가 말했어요. 우리 정말 신나게 지낼 수 있을 텐데. 하지만 넌 저녁마다 벼락치기를 해야 할 거잖아. 아니야. 스테이시 선생님이 책은 절대 펼쳐보지 않겠다고 약속시켰어. 그건 우리를 더 피곤하고 혼란스럽게 만들 뿐이라면서 산책도 하고 시험 생각은 잊고 일찍 자라고 하셨어. 좋은 조언이긴 한데 지키기는 어려울 것 같아. 좋은 조언은 원래 그런 법이잖아. 프리시 앤드루스는 입학시험 주간 내내 밤을 새면서 필사적으로 공부했다던데. 나도 최소한 그녀만큼은 버텨보려고. 내 조세핀 이모가 내가 시내에 머무는 동안 비치우드에 묵도록 해주신 건 정말 친절하신 거야. 시내에 있는 동안 나한테 편지 써줄 거지?
당연하지. 화요일 밤에 첫날이 어땠는지 편지할게. 앤이 약속했어요. 그럼 난 수요일에 우체국을 떠나지 않을 거야. 다이애나가 굳게 다짐했어요. 앤은 다음 주 월요일에 시내로 떠났고 약속대로 수요일에 다이애나는 우체국을 서성이며 앤의 편지를 기다렸어요. 가장 사랑하는 다이애나에게 앤은 편지에 이렇게 썼어요. 오늘은 화요일 밤이고 나는 비치우드 서재에서 이 글을 쓰고 있어. 어젯밤은 방에 혼자 있어서 너무 외로웠어. 내가 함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생각했어. 스테이시 선생님께 약속했기 때문에 벼락치기는 할 수 없지만 역사책을 펼치지 않으려고 애쓰는 게 예전엔 숙제하기 전에 소설책을 읽지 않으려 애쓰는 것만큼이나 힘들어. 오늘 아침 스테이시 선생님이 나를 데리러 오셔서 가는 길에 제인, 루비, 조시를 데리고 아카데미로 갔어. 루비는 내게 손을 만져보라고 했는데 얼음처럼 차가웠어. 조시는 내가 밤새 한숨도 못 잔 얼굴이라고 하면서 내가 설령 시험에 붙는다고 해도 교사 과정의 고된 공부를 버틸 만큼 강하지 않다고 했어. 나는 아직도 조시 파이를 좋아하려고 노력하는데 큰 성과가 없다고 느껴지는 순간들이 있다는 걸 이럴 때 특히 더 느껴. 아카데미에 도착하니 섬 곳곳에서 온 학생들이 정말 많았어. 제일 먼저 계단에 앉아서 중얼거리고 있는 무디 스퍼전을 발견했지. 제인이 그가 뭘 하고 있냐고 묻자 그는 신경을 안정시키려고 구구단을 외우고 있으니 제발 방해하지 말라고 했어. 잠시라도 멈추면 겁이 나서 지금까지 알던 걸 전부 잊어버리게 되는데 구구단만은 모든 사실을 자기 자리에서 단단히 잡아준다고 하더라. 우리가 방을 배정받았을 때 스테이시 선생님은 우리와 헤어져야 했어. 제인과 나는 함께 앉았는데 제인은 어찌나 침착한지 부러울 정도였어. 똑똑하고 침착한 제인에게는 구구단 따윈 필요 없겠지. 나는 내가 느끼는 만큼 겉으로도 긴장해 보이는지, 그리고 내 심장 소리가 방 반대편까지 들리는 건 아닌지 궁금했어. 그때 한 남자분이 들어와서 영어 시험지를 나눠주기 시작했어. 그걸 집어드는 순간 손이 차가워지고 머리가 빙글빙글 도는 것 같았어. 아주 끔찍한 순간이 있었는데 다이애나, 내가 아는 4년 전 내가 마릴라 아주머니께 그린 게이블에 머물 수 있는지 물어봤던 그때처럼 모든 것이 마음속에서 맑아지고 멈췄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어. 아, 심장이 아예 멈췄었다는 말을 깜빡했네. 왜냐하면 적어도 저 시험지는 어떻게든 해낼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야. 점심에는 집에 갔다가 오후에는 역사 시험을 보러 다시 갔어. 역사 시험은 꽤 어려웠고 연도 때문에 끔찍하게 헷갈렸어. 그래도 오늘은 꽤 잘 본 것 같아. 하지만 오, 다이애나, 내일은 기하학 시험이 있어.
그걸 생각하면 유클리드 원론을 펼치지 않으려는 결심이 흔들릴 뻔했어. 구구단이 도움이 된다면 내일 아침까지 계속 외웠을 거야. 오늘 저녁에 다른 아이들을 만나러 갔는데 가는 길에 무디 스퍼전이 정신없이 돌아다니는 걸 만났어. 그는 역사 시험을 망쳤다고 확신하면서 부모님께 실망만 드리는 운명이라며 아침 기차로 집에 갈 거라고 했어. 그리고 목사보다는 목수가 되는 게 더 쉬울 거라고 하더라. 나는 그를 달래고 스테이시 선생님께 불공평한 짓이니 끝까지 시험을 보라고 설득했어. 어떤 때는 내가 남자로 태어났으면 좋았겠다고 생각했지만 무디 스퍼전을 보면 늘 여자라서 그리고 그의 누나가 아니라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 루비는 내가 그녀들이 묵는 하숙집에 도착했을 때 히스테리를 부리고 있었어. 영어 시험지에 끔찍한 실수를 했다는 걸 발견했대. 루비가 진정된 후 우리는 시내에 가서 아이스크림을 먹었어. 너도 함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오, 다이애나, 기하학 시험만 끝났으면 좋겠어. 하지만 린드 아주머니 말씀처럼 내가 기하학 시험에 떨어지든 말든 해는 계속 뜨고 질 거야. 맞는 말이긴 하지만 전혀 위로가 되지는 않아. 떨어진다면 차라리 해가 안 떴으면 좋겠다는 기분이야. 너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애니. 기하학 시험을 포함한 모든 시험이 제때 끝났고 앤은 금요일 저녁 집에 도착했어요. 앤은 조금 피곤해 보였지만 은은한 성취감이 감돌았어요. 다이애나는 앤이 도착했을 때 이미 그린 게이블에 와 있었고 두 사람은 몇 년 만에 만난 것처럼 기뻐했어요. 앤, 내가 돌아와서 정말 기뻐. 내가 시내에 간 이후로 몇 년은 지난 것 같아. 오, 앤, 시험은 어땠어? 기하학 빼고는 꽤 잘 본 것 같아. 붙었는지는 모르겠어. 떨어졌다는 묘한 느낌이 들어. 아, 돌아오니 정말 좋다. 그린 게이블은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곳이야. 다른 아이들은 어땠어? 애들은 다 망쳤다고 말하지만 난 잘 본 것 같아. 조시는 기하학 시험이 너무 쉬워서 10살짜리 아이도 풀 수 있을 거라고 했어. 무디 스퍼전은 여전히 역사 시험을 망쳤다고 확신하고 있고 찰리는 대수학 시험을 망쳤다고 했어. 하지만 사실 아무도 몰라. 합격자 명단이 나와야 알 수 있으니까. 그걸 2주 동안이나 기다려야 해. 2주 동안이나 이런 불안 속에서 지내야 한다니. 그냥 자고 일어나면 결과가 나와 있었으면 좋겠어. 다이애나는 길버트 블라이스가 어떻게 했는지 물어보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걸 알았기에 그냥 이렇게 말했어요. 넌 잘 볼 거야. 걱정 마. 차라리 성적이 그저 그렇다면 떨어지는 게 더 나을 거야. 앤은 눈을 반짝이며 말했어요. 앤의 말은 길버트 블라이스보다 낮은 순위로 합격한다면 성공이 불완전하고 쓰라린 거라는 뜻이었어요. 다이애나는 그 속마음을 알고 있었죠. 앤은 그 목표를 위해 시험 기간 동안 온 힘을 다했어요. 길버트도 마찬가지였고요. 두 사람은 길에서 몇 번 스쳐 지나갔지만 인사는 나누지 않았어요.
매번 앤은 고개를 조금 더 높이 들었고 예전에 길버트가 다가와 친구가 되자는 제안을 받아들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더 간절히 바랐어요. 그리고 시험에서 그를 꼭 앞지르겠다고 더욱 굳게 다짐했죠. 에이벌리의 모든 아이들이 누가 1등을 할지 궁금해한다는 걸 앤은 알고 있었어요. 지미 글로버와 네드 라이트가 내기를 했다는 것도, 조시 파이가 길버트가 당연히 1등일 거라고 말했다는 것도 알고 있었죠. 앤은 자신이 뒤처진다면 그 굴욕은 절대 견딜 수 없을 거라고 느꼈어요. 하지만 앤에게는 더 숭고한 이유도 있었어요. 매튜와 마릴라, 특히 매튜를 위해 앤은 높은 성적으로 합격하고 싶었어요. 매튜는 앤이 섬 전체에서 다 이길 거라고 굳게 믿고 있다고 말한 적이 있었죠. 그건 가장 과장된 꿈속에서도 감히 바랄 수 없는 일이지만 앤은 적어도 상위 10명 안에는 들기를 간절히 바랐어요. 그래야 매튜의 다정한 갈색 눈이 자랑스러움으로 빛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테니까요. 그것은 그동안의 고된 노력과 상상력 없는 방정식과 지루한 활용형 공부에 대한 값진 보상이 될 것이었어요. 2주가 지나자 앤도 제인, 루비, 조시와 함께 매일 우체국을 들락거리기 시작했어요. 샬럿타운 신문을 손을 떨면서 속이 울렁거리는 느낌을 애써 누르며 펼쳐보았죠. 찰리와 길버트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무디 스퍼전만은 완강히 거부했어요. 차분하게 신문을 들여다볼 배짱이 없어. 그는 앤에게 말했어요. 그냥 누가 합격했는지 말해줄 때까지 기다릴 거야. 3주가 지나도 합격자 명단이 나오지 않자 앤은 더 이상 이 긴장을 견딜 수 없을 것 같다고 느꼈어요. 입맛도 없어지고 에이벌리에서 벌어지는 일들에도 흥미를 잃었죠. 린드 아주머니는 교육감이 토리당이니 이런 상황밖에 기대할 게 없다고 혀를 찼고 매튜는 앤의 창백하고 무기력한 모습, 그리고 매일 오후 우체국에서 집까지 힘없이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다음 선거에서는 그릿땅을 찍는 게 나을지 진지하게 고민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어느 날 저녁 마침내 소식이 날아들었어요. 앤은 창가에 앉아 있었어요. 잠시 시험의 고통과 세상 걱정을 잊고 아래 정원에서 올라오는 꽃향기와 가랑잎, 흔들리는 소리 가득한 여름 황혼의 아름다움을 마음껏 들이마시며 전나무 위 동쪽 하늘은 서쪽에 반사된 빛으로 옅게 분홍빛이 감돌았고 앤은 세계 요정이 있다면 저렇게 생겼을까 하고 몽상하고 있었는데 그때 다이애나가 전나무 숲을 헤치고 통나무 다리를 건너고 비탈을 올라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손에는 펄럭이는 신문이 들려 있었죠. 앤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바로 알아차리고 벌떡 일어섰어요. 합격자 명단이 나온 거예요.
앤의 머리가 핑 돌고 가슴은 아플 정도로 두근거렸어요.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었죠. 다이애나가 복도를 따라 달려와 노크도 하지 않고 방으로 들이닥치기까지 앤에게는 한 시간처럼 느껴졌어요. 다이애나는 몹시 흥분해 있었어요. 앤, 너 합격했어. 다이애나가 소리쳤어요. 게다가 맨 처음에 있어. 너랑 길버트 둘 다 1등이야. 동점이지만 내 이름이 먼저 나왔어. 정말 자랑스러워. 다이애나는 신문을 탁자 위에 던져놓고 숨이 차서 말을 잇지 못한 채 앤의 침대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앤은 램프를 켜려다가 성냥꼬지를 엎고 떨리는 손 때문에 성냥 몇 개를 허비한 끝에 겨우 불을 붙였어요. 그리고 신문을 낚아챘죠. 정말이었어요. 앤은 합격했어요. 200명이 넘는 이름이 적힌 명단 맨 위에 앤의 이름이 빛나고 있었어요. 앤은 그 순간 살아있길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대단해, 앤. 다이애나는 숨을 고르며 말했어요. 앤은 눈을 반짝이며 넋이 나간 사람처럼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브라이트 리버에서 신문을 가져오셨어. 오후 기차로 오셔서 내일 우편으로는 도착하지 않을 텐데 내가 합격자 명단을 보자마자 미친 듯이 달려왔어. 너희 모두 합격했어. 무디 스퍼전까지 전부. 그는 역사에서 조건부 합격했지만 제인과 루비도 꽤 잘했어. 중간 정도는 될 거야. 찰리도 마찬가지고. 조시는 간신히 3점 차이로 턱걸이했지만 마치 1등이라도 한 것처럼 뽐낼 게 뻔해. 스테이시 선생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오, 앤, 합격자 명단 맨 위에서 내 이름을 보는 기분이 어때? 나라면 기뻐서 정신이 나갔을 거야. 지금도 거의 정신이 나갈 지경이지만 넌 봄 저녁처럼 차분하고 평온하네. 내 안에서는 불꽃이 터지는 것 같아. 앤이 말했어요. 100가지 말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 상상도 못했어. 아니, 사실 딱 한 번 상상해 본 적이 있어. 만약 내가 1등으로 합격하면 어떨까? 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 전체를 앞지를 수 있다는 생각은 너무 허영심 많고 건방진 것 같아서 감히 상상도 못했어. 잠깐만, 다이애나. 지금 당장 들판에 계신 매튜 아저씨께 이 소식을 알려드려야 해. 그리고 길로 나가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기쁜 소식을 전하자. 앤과 다이애나는 헛간 아래 건초밭으로 서둘러 달려갔고 운 좋게도 린드 아주머니가 울타리에서 마릴라 아주머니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모습을 발견했어요. 오, 매튜 아저씨. 앤이 외쳤어요. 저 합격했어요.
그것도 맨 위쪽이에요. 정확히 말하면 맨 위쪽 중 하나예요. 자랑하려는 건 아니지만 정말 감사해요. 이제 말하지만 난 늘 그럴 줄 알았지. 매튜 아저씨는 합격자 명단을 기쁘게 바라보며 말했어요. 난 네가 걔네 전부를 가볍게 이길 거라고 믿고 있었어. 앤, 정말 잘했다. 마릴라 아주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린드 아주머니의 비판적인 시선을 의식해서 극도로 자랑스러워하는 표정을 감추려 했으면서요. 하지만 린드 아주머니는 진심으로 말했어요. 정말 잘했어. 그리고 내가 그걸 인정하지 않을 리가 없지. 앤, 넌 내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이야. 모두가 널 자랑스러워하고 있어. 그날 밤 사택에서 앨런 부인과 진지한 대화를 나누며 즐거운 저녁을 보낸 앤은 달빛이 쏟아지는 창가에 조용히 무릎을 꿇고 앉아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와 소망의 기도를 드렸어요. 그 속에는 지난날에 대한 감사와 앞날에 대한 경건한 소망이 가득 담겨 있었죠. 그리고 흰 베개 위에서 잠이 든 앤의 꿈은 소녀 시절이 꿈꿀 수 있는 가장 아름답고 밝고 고운 꿈이었답니다.